어, 안녕. 그래도 안 하고 있으니까 떨어졌어. 예, 떨어져가지고 좀 할게요. 내가 실내남에서 느낀 게 요거를 약간 조금 롤토체스 같은 느낌으로 하면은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는 이런 거지. 아, 롤토체스라는 게 이제 플레, 그러니까 챌린저는 잘 모르겠고 마스터는 떨어질 수가 있나? 근데 하여튼 제 마스터는 안 가봤어요. 어, 근데 이제 제 다이아 이까지 갔었거든요. 근데 롤토체스는 다이아를 한번 올라가면은 플랫으로 떨어지지 않아. 뭔 말인지 아시죠? 근데 그러니까 뭐 이제 금, 그러니까 골드로 가면은 실버로 떨어지지 않고, 예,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좀 안, 안정감이라는 게 있지. 그러니까 롤토 아니 그 저희 서머너즈워도 약간 조금 롤 자, 잠깐만 롤토 체스처럼 이렇게 빨일 한 번 가면은 빠, 금삼으로 안 떨어지게. 그러니까 올라갈 수는 있대 금삼으로는 안 떨어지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람들이 좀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왜냐면 빨 일로 가고 나서 떨어지지 않으니까는 계속해도 된단 말이지. 계속해서 삼십 회라든 사십 회라든 상관없단 말이지. 뭔 말인지 아시죠? 어. 응? 죽었네? 저걸 저항을 했어?
응? 오, 이겼다. 그럼 빨 일 간 상태에서 그러니까 사람 심리가 이거야. 물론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사람 심리 이거야. 빨 일 가면은 좀 하기가 무서워. <laughs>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럼 금 삼에 간 사람들도 좀 금 이로 떨어지지 않으니까는 뭔가 좀 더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정확히 그 라인, 그러니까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어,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좀 더, 어, 잠깐만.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이렇게 좀 유도리 있게 좀 시스템을 바꿀 필요성이 있을 수도 있는데 대충 약간 그런 느낌. 어. 그러니까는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빨 일에서 금삼으로 떨어지고 떨어지고 이러지는 않으니까는 어 아무래도 조금 이제 좀 형변을 받는 사람들이 더 증가를 하겠죠. 어. 근데 어쨌든 그러면은 또 좋. 그럼 어쨌든 빨 삼을 가는 사람들은 어쨌든 그러니까 빨 일을 가면은 형변을 하나 받잖아요. 빨 이는 두 개 받고 빨 삼은 세 개 받고. <clears throat> 아, 블리치 괜히 골랐나? 아, 씨발 블리치 괜히 고른 것 같은데. 아, 그냥 비트나 고를 거랬어. 아, 씨발. 여튼 어. 그러니까 어쨌든 형변을 받는 걔네들이 뭐 형변을 더 받는 건 아니란 말이지. 어. 그러니까는 나는 솔직히 이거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뭐야 이거 터널 해버리네. 게임이 약간 어, 게임이 약간 족같아. 아, 블리치 말고 그냥 비트나 고를 거랬어.
이 압요정은 씨발, 압요정은 있으나마나 별로 소용이 없네. 그러니까 이 압요정이 뭐랄까, 그러니까 효력을, 그러니까 효력을 발휘할 땐 또 발휘해. 어. 효력을 발휘할 땐 또 발휘하는데, 어, 좀 일을 못할 땐 또 일을 못하죠. 얘 뭐 다 지웠어? 블리치 있는 거 다 지웠어요 지금. 지금 참고로 저, 참고로 저, 저 효저 리더예요 지금. 또 존나, 존나 찡찡대기 시작했어요 지금. 음, 참고로 저 효저, 효저 리더예요 지금. 어, 효저 리더에, 효저 리더에 지금 쟤까지 있는 거야. 아싸, 정, 아, 아싸. 이제 쿨타임 증가했어요. 아, 씨발. 또 폭주 터졌네. 그놈의 씨발 폭주 좀 안 터지면 안 되냐 이 쌍놈 새끼야. 야, 제발 좀 턴 좀 먹자 블리치야. 턴 좀 제발 턴 한 번만 먹자. 응? 아싸. 야, 블리치야 턴 한 번만 먹자. 한 번만 먹자. 한 번만. 오케이. 아싸. 아싸. 아니 잠깐만. 이게 왜, 얘 왜 이렇게 이거 빗맞춤 못 걸어? 아니, 아니 솔직히 이거 어 빨리 빨리 올라갔네? 아싸. <laughs> 아니 그래도 효적 효적 육십육이거든요. 닉스는 제가 볼 때 요거 난, 난 솔직히 조금 마, 조금 웃긴 게 뭐냐면은 저, 쟤 누구야? 얘 물스트라이커. 물스트라이커 보시면은 효과 발동률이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시작 다 하면은 효과 발동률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죠. 그러면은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효과 발동률이 적, 적중되는 게 아니고 효과가 발동하는 거. 근데 지금 압요정이 있었잖아요. 압요정 패시브가 이제 삼십 퍼센트 감소시키잖아. 그러면 얘는 지금 세 대를 때리는데 한 대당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어, 십 퍼센트. 어. 거기다가 블리치가 효저, 아, 지금 암, 압요정 리더로 했단 말이지. 어. 압요정 리더 해가지고 효과 저항이 오십오 퍼센트였어요. 근데도 버프를 세 개를 지워. 세 개인가 두 개인가? 좀 약간, 약간 좀 족같죠? 한 판만 더 할까? 한 판만 더 하자. <clears throat> 한 판만 더 도주칠게요. 그리고 지면 이제 좀 족같은 거지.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 뭐 점수 시스템이나 이런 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잘 모르겠지만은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어. 한 번 빨리 일 하면은 금삼으로 안 떨어지게. 약간 좀 그런 식으로 좀 조절, 약간 롤토체스처럼. 음, 약간 그런 식으로 하는 거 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점수를 너무 상대적으로 하는 것보다 그냥 딱 정해놓고, 잠깐만, 그냥 딱 정해놓고, 뭐 뭔지 아시죠? 어. 뭐, 어, 잠깐만. 아, 사실 지금 비트나를 고를까 저거를 고를까 좀 약간 고민했는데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풍서퍼부터 잡, 잡을게요. 일단 풍서퍼는 무조건 먼저, 먼저 잡아야 돼요. 그래도 저 풍팬더 반격 버프도 저게 되나? 아, 낙인이 안 걸렸네. 어, 이거 좀 아프겠는데? 오케이. 아! 어, 제발 폭주 터지지 말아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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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지금 좋아요? 공게이지 흡수 좋아. 좋았어. 역시 역시 존나 잘해. 야, 내가 최근에 요즘 핑크로이드 거 잘 보거든요. 어. 내가 핑크로이드 존나 저기 어, 성님으로 지금 모시고 있어요. 이 새끼 이 새끼 족빠져. 이, 뭐야 이거? 청춘이도 줘? 얘가 왜 저, 저게 돼 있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핑크로이드 게임하는 거 제가 제가 요, 요즘 존나 잘 과, 많이 관전하고 있거든요. 보면은 픽이 일단 메인 픽이 얘가 불비라를 거의 거의 무조건 선pick해요. 거의 무조건. 저 이거 한 번 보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한 번 보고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며칠 동안 얘 삼십 경기 다 봤어. 어. 한 백오십 경기 봤어요 지금. 한 사, 오 일 동안. 어. 불비라 거의 무조건 선pick합니다. 불비라. 어. 근데 이제 얘가 또 잘하는 게 그 상대방이 뭘 고르냐에 따라, 그러니까 상대방이 선픽이면은 어, 좀 딴 거 고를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불비라 되게 많이 나오고 얘가 불 많이 고른 게, 아, 또 보여드릴게요. 어. 보이죠? 어, 불비라 지금 고르죠. 어. 어, 얘 물팔라 쓰는 건 또 처음 봤네. 얘가 근데 잘해. 어. 진짜 내가 핑크로이드가 지금 얘가 뭐 빨 일이 아니고 빨 이도 아니고 세계 일 등이야 지금. 세계 일 등. 뭔 말인지 아시죠? 어. 세계 십 등도 아니고 백 등도 아니고 이백 등도 아니고 일 등이에요. 어. 내가 얘 핑크로이드 하는 걸 보면서 확실히 느낀 게 뭐냐면은 얘는 비담이, 비담 오성이 비팬더 한 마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모르겠어. 뭐 있는데 안 쓰는 건지 아니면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오 일 동안, 한 사, 오 일 동안 진짜 많이 봤거든요. 비담 오성은 제가 비팬더 한 마리밖에 못 봤어요. 얘 뭐 암드나 암라클 뭐 암 악시무스 아니 암 웨폰 마스터 뭐 이런 것도 없어요. 음.
빈무이 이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 어. 어, 잠깐만. 어, 귀지, 귀가 존나 간지러지고. 그런 거 없어요. 이 지금 봐봐요. 상대방 봐봐, 상대방. 얘 지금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존나, 존나 현질러. 이 새끼 존나 현질러. 암드나, 암라클, 암사막. 보이시죠? 암사막, 암라클, 암드나. 얘, 요 경기 한번 보자. 주다스? <clears throat> 진짜 내가 핑크로이드 하는 걸 보면서 확실히 느낀 게 이 게임은 몬스터가 아니구나. 진짜 몬스터는 적당히만 있으면 돼요. 음, 적당히만 있으면 돼. 중요한 건 룬이야. 룬이랑 그 순서. 내가 볼 때 몬스터는 적, 어느 정도 그냥 적당히만 있으면 돼. 그러다 너무 없어. 막 몬스터가 아예 없으면은 씨발 이거 게임 어떻게 해. 그러니까 한 삼속성 같은 것들 적당히 있으면 돼요. 적당히 있고 무슨 암드나 암라클 이딴 거 없어도 돼요. 암드나 암라클 뭐 암사막 이거 봐봐. 십오, 십오죠. 이런 거 없어도 돼요. 그런 거 없어도 충분. 어? 저 폭탄이 어떻게 사 턴이 됐어? 폭탄이 사 턴이야. 어, 근데 잠깐 이거 어떻게 이겼지? 그 전생수 쓰고 언럭키 쓰고. 응. 잠깐 폭탄이 다시 사 턴이 됐는데? 아, 저거 물머메이드 때문에 그런 건가? 아, 이게 물머메이드가 있으면은 폭탄이 늘어나는구나. 물, 나 물머메이드 안 써봐가지고 몰랐어. 되돌아간 주사위 또 써, 써주고. 이 물, 얘가 물 음향사 잘 써요. 내가, 내가 볼 때 피, 내가, 내가 볼 때는 <laughs> 내가 볼 때 나는 핑크로이드랑 조금 그 엠비티아이가 비슷할 것 같아요. 나랑 쓰는 몬스터가 좀 비슷해. 물 음향사 얘 잘 쓰거든요. 어. 그리고 얘가 진짜 많이 쓰는 게 풍웨폰 마스터. 풍웨폰 마, 얘, 얘 리플 보시면은 풍웨폰 마스터 진짜 많이 나와요. 풍웨폰이랑 불비라 거의 무조건 나와. 근데 어떻게 이, 이, 이겼죠?
그리고 빈능 많이 쓰고. 예, 풍웨폰. 예, 보이시죠? 풍웨폰. 보면은 얘가 픽이 조금 거의 뭐 꼭, 꼭 항상 똑같다 이렇게 말하기, 말하기 좀 그런데 그 메인 몬스터들이 좀 있어. 얘가 빛주사위 진짜 잘 쓰고, 어, 풍 웨폰 마스터, 불비라 이런 거 진짜 많이 쓰, 잘 쓰고, 어, 물비라 많이 쓰고, 얘는 풍비라 안 쓰더라고요. 어, 풍비라는 요즘 잘 안 쓰죠 사람들이. 어, 풍비라는 조금 죽었어. 얘가 쓰는 게 물비라, 불비라, 풍 웨폰 마스터 진짜 많이 써요. 그리고 뭐 공속싸움 같은 거 할 때 얘가 빛주사위 잘 쓰고, 그리고 빗느긴 진짜 많이 써요. 빗느긴. 잠깐만, 얘, 얘, 얘 좀 잘하는 애 아니야? 얘? 캐나다에? 얘 캐나다에 이, 이, 이 푸사 많이 본 것 같은데? 얘 좀 잘하는 애일까 아마? 얘가 졌죠. 풍, 어, 핑크로이드. 근데, 근데 솔직히 핑크로이드가 세계 일 위라고 해서 얘가 뭐 승률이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 근데 보시면은 대부분 이겨. 대부분. 비펜더 한 마리, 한 마리 나왔죠. 보시면은 다 그냥 삼속성이야. 어, 불비라, 어, 이런, 이런 것들. 블라클. 다 그냥 삼속성. 불비라, 물음양사, 블라클, 불사막 이런 것들. 네, 물팬더, 불드나. 얘가 픽을 그리, 아, 그리고 내가 핑크로이드 하는 거를 진짜 유심히 보면서 느낀 게 사람들이 요거를 인정을 안 하거든. 어, 사람들이 요거를 인정 안 하는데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생각, 왜, 왜 롤도 그렇잖아. 롤도 그렇잖아. 네가 막 금 이야. 아, 고, 골드 이, 골드야, 골드. 항상 이기면은 내, 나 때문에 이긴 거고 지면은 남 탓해. 나는 잘했는데 쟤가 못한 거야. 원래, 원래 그래 롤. 어. 저, 저도 한때 롤 좀 많이 했었거든요 옛날에. 어, 얘, 얘, 환? 얘, 얘 원래 엠브이피 했던 애 아닌가? 아니, 아닌가? 암라크람. 어, 아, 아니, 아니구나. 어. 요런, 요런 거 한번 보자.
항상 남 탓해. 응. 왜냐면 롤 같은 데서는 솔직히 현질 같은 거를 어, 핑계 댈 수는 없단 말이지. 응. 아니 롤에 현질이 어디 있어. 그냥 실력으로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나 탓하기는 그러니까는 남 탓하는 거지. 롤에서는 현질이라는 개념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는 실, 이게 서머너즈 실레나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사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는 이제 어, 상대방 현질. 어, 상대방은 현질을 많이 해서 암라클이 있어서 어, 그래서 내가 지는 거다. 상대방 현질을 많이 해서 암드나가 있어서 내가 지는 거다. 항상 그런 말을 하죠. 어. 근데 난 핑크로이드를 하는 걸 보면서 야, 진짜 그게 아니구나. 난 그걸 확실히 느꼈어. 이 게임은 룬이야. 룬만 좋으면은 다 돼. 아, 그리고 내가 볼 때는 룬이 한 칠십 퍼센트. 아, 아니다. 룬이 한 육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컨트롤이 삼, 사십 퍼센트야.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아니, 서머너즈에 컨트롤이 있어. 이 pick ban이 기가 막혀. 핑크로이드 하시는 거 보면은 pick ban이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해요. Pick ban이 존나 중요해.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 별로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왜냐면은 그런 게 있어요. 사람이 심리적으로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은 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저기 페이커가 한다고 쳐보자. 어. 페이커가 막 컨트롤하면서 막 잡고 얘 죽이고 쟤 죽이고 막 무슨 뭐 quadra kill 뭐, 어? 뭐 triple kill, quadra kill 하고 하면은 이게 눈으로 보이거든. 어, 오, 오, 환이 이겼네. 오, shit. 십오 지는데? 이 눈으로 보이거든. 컨트롤한 게 기가 막히게 컨트롤한 게 보이거든. 근데 솔직히 pick ban은 이렇게 막 컨트롤한 게 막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란 말이지. 아무래도 비주얼적으로 이게 눈으로 확 보이니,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pick ban하는 거를 조금 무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무시하는 경우가 좀 많은데, 사람들은 자기가 pick ban을 존나 잘하는 줄 알아. 금이, 금삼, 뭐 빨일 이런 애들은 자신이 pick ban을 잘하는 줄 알아. 내가 볼 때는 아니야. 못해. <laughs> 아, 진짜 내가 볼 때는 못해. 나도 그래요. 저도 잘 못해. 어. 저도 그냥 쓰는 몬스터만 써. 그러니까 사람들이 pick ban 잘 못하는데, 얘 핑크로이드 같은 거 한, 얘 한, 하는 거 보시면은 pick ban을 기가 막히게 잘해요. 진짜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 진짜로 빨이 빨삼들 보면은 빨이 빨삼들이 금이 금삼보다 덱이 훨씬 좋을 것 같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제가 얼마 전까지 금삼에 있었잖아요. 어. 제가 얼마 전까지 금삼에 있었는데 금이 금삼들이라는 거 실내할 때 보면은 암라클 뭐 암사마 그냥 뭐 다 나와. 어. 암라클 암사마 암드나 그냥 막 다 나와요. 금이 금삼이랑 빨이 빨삼 하는 거랑 이게 픽, 픽 하는 거 보시잖아요. 다를 게 없어. 덱이 똑같, 덱이 비슷해 다. 어. 아니, 오히려 걔네들이 금이 금삼들이 핑크로이드보다 덱이 더 좋아. 덱만 놓고 보면은. 어. 봐봐, 다, 다 그냥 삼속성을 해요. 삼속성으로. 보이시죠? 어. 이 게임은 내가 볼 때 룬이야. 룬. 그러니까 이 게임은 현질을 하려면은 비담에 현질하지 마시고 룬에 현질해야 돼. 룬. 어, 룬이랑 연성석 뭐 이런 것들. 여하튼 예, 시험사고요. 제가 다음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